이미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어떤 거? 바람둥이? 예, 예. 진짜 미안한데 차에서 이렇게 방귀 소리가 나냐? 뭐야? 아, 네. 좀 이따가 이제 저희가 이제 식사를 준비해놨습니다. 사실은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 어? 아빠! 토니, 아빠, 토리 저기 코코넛 속으로 들어갔어?
맛있는 음식을 제가 미리
쟤만 있네, 이제. 쟤 외롭나봐. 친구가 들어가서.
밝아져서 또 도망갔네.
오랫동안 또 배우 생활하면서
응?
나온다.
정말 감동받았던 적이 많이 있었죠.
쟤 준비하고 왔나봐.
아침에 대부분 좀 챙겨서 먹는 스타일이에요.
또 들어가네.
아, 쟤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?
사이에 막 이렇게 계속 좀 불편하잖아요.
이거 뺄까?
얘는 열어줄까봐.
그러니까 매니저가 식당에 가서 쟁반을 가지고 제 차로 갖다 줘요.
어? 토니! 아빠, 토리 쳇바퀴 하네?
어.
오, 어머머머머머. 아빠, 둘이서 하는데 쟤네 둘이서 해, 쳇바퀴.
어.
어?
네, 좀 이따가 드릴 겁니다. 하여튼 배우님 도착했습니다.
토리야, 뛰어! 뛰어!
일어나시죠. 오시.
뛰어!
야, 거기 아니?
더 빠르게 뛰어봐! 빠르게 뛰어! 어메, 어메, 어메. <laughs> 쟤 다칠까봐 피했어.
아무도 없는 익숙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
어메, 어메.
응.
<laughs> 동굴 속으로.
아, 저 배우님 지금 분장 들어갔습니다.
어?
나 여기 사람이 없다고.
아까 토니 동굴 속으로.
또 들어갔어?
아, 무슨 일로 오셨?
어, 코코넛 속으로. 아, 제 머리만 내밀었네, 토리. 아이고, 들어갔잖아.
응.
네, 너무 밝아서 들어갔나봐.
그런 거 같아.
한번
어? <laughs> 귀여워.
어둡게 해주자.
토리야, 괜찮아.